안녕하세요. 동네빠삭입니다. 오늘은 아이폰 14를 공짜로 구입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많은 분들이 스마트폰 구매에 부담을 느끼고 계실 텐데요. 성지를 활용하면 생각보다 쉽게 아이폰 14를 손에 넣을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. 그럼 시작해 볼까요? 먼저 성지란 무엇인지 간단히 설명드릴게요. 성지는 특정 제품이나 서비스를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장소를 의미합니다. 특히 스마트폰 성지에서는 다양한 프로모션과 할인 혜택이 제공되는데요. 이곳을 잘 활용하면 아이폰 14를 공짜로 구입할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. 그럼 성지를 방문하기 전 꼭 알아둬야 할 팁을 알려드릴게요. 각 성지마다 제공하는 혜택이 다르기 때문에 미리 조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특히 연말이나 명절 시즌에는 더 많은 혜택이 제공될 가능성이 높으니 이 시기를 노려보세요. 또한 구형 모델을 반납하고 신형 모델로 교환하는 프로그램도 많이 운영됩니다. 만약 사용하지 않는 스마트폰이 있다면 이를 활용해 추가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 방법으로 비용을 절감할 수 있으나 호갱 조건으로 구입을 하는 것이니 주의하셔야 합니다. 성지에서 구입하시면 이러한 호갱 조건 없이 추가 할인 혜택 받아서 싸게 살 수 있습니다. 네이버 휴대폰 성지 카페 동네빠삭에서 인근 휴대폰 성지 시세표와 좌표 정보 확인하세요.